심현섭, 결혼 두 달 만에 아빠 된다. 심현섭, 아내 임신 듣고 바로 집 선물? 무려 삼십억 원 감동 사연. 아내와 대화 녹취 유출. 이 아이 사실은 충격 고백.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연예계를 강타한 초유의 사건이 또 한 번 세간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개그맨 심현섭, 결혼 이 개월 만에 아빠가 된다는 기적 같은 소식에 모두가 축복을 보냈지만 축하의 박수 뒤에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충격과 혼란, 그리고 전례 없는 폭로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아내 임신 듣자마자 삼십억 원집 선물? 그 배경엔 숨겨진 거래가. 모든 것이 영화처럼 완벽해 보였다. 심현섭은 결혼 이 개월 만에 임신 소식을 들은 즉시 삼십억 원 상당의 초호화 아파트를 아내에게 선물했다. 언론은 이 시대 최고의 사랑꾼, 감동 부부라는 수식어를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기자들의 촉은 예리했다. 이 결혼, 과연 순수한 사랑일까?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익명을 요구하며 입을 열었다. 심현섭 씨가 평소 돈 관리에 유독 철저했던 사람이다. 삼십억 집 선물은 이례적이다. 뭔가 다른 사연이 있을 것 같았다. 감동 사연의 이면, 그리고 녹취 파일의 등판. 모든 의혹에 불을 지핀 건 익명의 제보자가 언론사에 보낸 칠 분 십팔 초짜리 심현섭 부부의 대화 녹취였다. 녹취 속 아내는 다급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오빠, 이 일만 잘 넘어가면 우리 정말 행복해질 수 있어. 제발 내가 시키는 대로 해줘. 그리고 심현섭의 망설임, 이어지는 침묵. 정말 이 아이가 내 아이 맞아? 방 안엔 무거운 정적이 흘렀다. 기자들은 한동안 할 말을 잃었다. 이 아이 사실은 충격의 진실. 녹취 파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아내의 떨리는 목소리가 다시 들린다. 오빠, 그게 사실은. 이후 갑자기 파일이 조용해진다. 그리고 들려오는 또렷한 한 문장. 심현섭 씨, 이 이야기는 절대 밖으로 새어나가면 안 돼요. 우리 둘만 아는 비밀이야. 언론사는 이 문장을 두고 대체 무엇을 숨기고 있는가라는 수많은 추측을 쏟아냈다. 팬들 사이에서는 설마 아이의 친부가라는 루머까지 확산됐다. 삼십억 집 선물의 진짜 의미와 배후. 분석에 따르면 심현섭이 삼십억 원 상당의 집을 급하게 선물한 결정적 이유는 바로 신뢰의 징표였다. 한 심리 전문가는 임신 소식과 동시에 대규모 자산 이동이 일어난다는 것은 극심한 불안이나 불신 혹은 예상치 못한 외부 압박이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한다. 즉, 심현섭이 평소 지켜온 원칙을 깨고 초고가 부동산을 선물한 배경엔 단순한 사랑 이상의 복잡한 이해관계와 심리전이 숨어 있었던 것이다.
가족, 팬, 그리고 대중의 혼란. 사건이 터지자 심현섭 가족들은 언론 인터뷰를 거부하며 철저히 침묵했다. 팬클럽 내부에서는 믿고 싶지 않다, 혹시 또 다른 여파가 남아있진 않을 거라는 불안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이 사안은 단순한 사생활 논란을 넘어서 국내 연예계의 사생활 보호, 스타들의 부와 신뢰의 가치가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지 묻는 중대한 계기라고 평가했다. 마지막 반전, 진짜 아버지는 누구인가? 모든 의혹이 극으로 치달은 시점. 한 연예부 기자는 새로운 제보를 입수했다. 바로 친자 확인 검사를 요청했다는 법률 문서였다. 문서에는 심현섭 임신 사실에 대한 공식적 친자 확인을 요청이라는 충격적 문장이 명시돼 있었다. 이 사실이 보도되자 네티즌들은 충격 그 자체, 최고의 반전 드라마라며 실시간 검색어를 도배했다. 사랑과 신뢰, 그리고 한순간의 선택이 만들어낸 파국. 심현섭 부부를 둘러싼 삼십억 집 선물, 임신, 녹취 유출, 친자 확인 요구까지. 이제 남은 건 진실뿐이다. 과연 이 아이의 진짜 아버지는 누구인가? 대한민국은 지금 그 마지막 한 줄의 진실을 기다리고 있다.